어, 갑자기 리플 얘기하다 이렇게 하는데 우리 리플이 이렇게 올라가요. 그쵸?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빨간불일 때 삽니다. 빨간불일 때. <laughs> 진짜 너무 안타까운 게 파란불 때는 빨간불 때. 이게서 무조건 세트가 있어요. 상승이 있으면요, 조정과 하락은 존재합니다. 그러면 내가 이 꼭지에 사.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아, 나는 더 많이 사, 나는 나중에 괜찮아, 나는 더 살 거야. 근데 이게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거야, 투자를 할 때. 왜 지속하지 않으면은 이때 돈을 다 써버렸는데, 돈이 없는데, 큰 돈을 썼는데 너무. 그러면 이 지속 가능하면은 조금 사고 조금 사고 조금 사고 조금 사고 내릴 때 어 사고 사고 조금 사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야. 그렇지? 이게 효율입니다. 효율. 어? 한 방에 많이 사서 효율을 악화시키면은 의미가 없다는 거야. 그건 복리로 또 붙어. 어, 아인슈타인 책이 정말 재미없습니다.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. 정말 재미없어요. 근데 거기서 나오는 게 자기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거를 풀려고 해도 복리는 정말 팔 대 불가사의다. 난 도저히 이 문제를 인간이 만든 최고의 발명품이라 생각한다라고 말할 정도로. 그렇지. 어? 그러니까 네덜란드가 주식회사를 처음 시작해서 아시아로 어? 홍, 홍콩인가? 어, 거기 넘어와.